아, 이거 이거 좀 너무한데?
<laughs> 아, 이건 뭐야?
근데 막 퍼블 내면 안 돼요. 막 킬 서로 내면 안 돼요. 돈 들어가요.
절로 가, 절로 가.
아, 경험치, 경험치도 주면 안 돼요. 경험치도.
아니, 미니언 아직 안 오잖아요.
<laughs>
홈런, 홈런. 이쿠, 이쿠.
와, 피오라한테 퀸이야?
아니야, 진짜
우린 정글에서 놀까요?
진짜로 어떻게 이겨? 맞다 이거. 킬도 더럽고.
간다.
죽여 죽여.
공주님!
예. 어, 뭐야,
잡으면 안 돼요. 잡으면 안 돼요.
아, 잡으면 안 돼요?
네, 잡으면 안 돼요.
퍼블.
돈, 돈 들어와요.
아, 실제로도 돈 들어가요?
아, 돈 들어가네. 아, 아, 삼십 원인가 돈 들어오잖아요.
에.
팀한테.
슉.
처형은 안 들어오잖아요.
관전 모드로.
아, 씨발.
자, 피오라인데 붕어빵님의 경기 시작했습니다.
계속 춤이나 추고 있어야겠다.
저궁
아, 이거 어떻게 이겨?
저궁을 먼저 달리게 하지.
신짜오에다가 지금 확실히 이기겠다는 의지.
우리 바드 있잖아요.
들고 왔죠.
바드 막 성수 깔고 오면 안 됩니다, 거기.
관전 모드, 관전 모드.
성수 깔고.
나도 씨에스.
막 타워 뽀개거나 그러면 안 돼요.
아, 근데 피오라가 씨에스 이기고 있어요.
아, 이쪽이 타워 밀어요.
남자는 선빵이죠. 아니 근데 이분들 보는데 관심이 없어. 미드에 놀고 있네.
<laughs> 난, 난 돌기만 하고 돌면서 보고 있어요.
아니, 님들 타워 밀면 어떡해요?
자, 또 붙었어요. 지금 붙었어요.
붙었어, 붙었어.
자, 세 개 막았죠 지금. 근데 여기서 한번 바로 것 같은데요, 여기서. 어, 이거를 그냥 바로.
아, 실망.
나가, 나갑니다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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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가, 다 나가.
삼타 막아야지.
피오라니 먼저 선취점을 따내면서 일 대 영.
붕어빵님 실망.
앞서 나갑니다.
아,
썩은.